와, 진짜. 야. 자, 일단 오늘 해볼 거 나피리입니다. 와, 제가 좀 해보니까 이거 제드랑 스킬 세트이 좀 비슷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아, 이거 언제 나오지? 이십사 일에 나온다 했나? 그래서 저는 이제 제드를 잘하면 버리고 나피리 원챔으로 갈아탈 수도 있다. 진심으로 야무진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일명 제드 템트리를 나피리로 갔을 때 생기는 일. 아, 근데 아까 보니까 Q 평타에 이거 뭐야 불클 터지는 거 보고 느꼈음. 이거 삼 템 가면 개셀 것 같음. 근데 이 굼두르아는 좀 모르겠는데 이거 두 개는 가야 될 것 같아. 드락사르랑 칠흑. 좀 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자, 일단 저도 이거 본섭 나오면 에이디 챔프는 무조건 제드 아니면 나피리로 할 거거든요. 진짜 나피리 원챔으로 될 수도 있어요. 제가 암살자 챔피언을 좋아해가지고. 자.
First Blood.
<coughs> 그리고 <coughs> 상대팀 제드네요. 와, 야, 딜 졸라 센데? 자, 일단 Q 관통 한 번 더 Q. 와, 야, Q 진짜 개사기다. 말도 안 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야, 이거 제드 진짜 개바르겠는데? 이거 제드 나오면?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자, 일단 선템은 제드랑 똑같은 템으로 가겠습니다. 두 번째 드락사르, 세 번째 불클인데 불클이 이거랑 진짜 개좋아요. Q 한 대 치면은 불클 바로 터짐. 자, 스킬 콤보. 와, 야, 이거 정복자 개사기인데? 잠깐, 다음 턴 킬각 아님?
와, 와 미쳤다 데미지. 저는 좀 다른 유튜버들이랑 다르게 히드라 먼저 가겠습니다. 일단 제가 지금 생각한 콤보는요, Q를 쓰고 E 쓴 다음에 평 Q 쓰는 게 제일 베스트 콤보예요. 그리고 W는 마지막에 따라가는 용도. 약간 제드랑 똑같아요. 이거 로밍도 사기잖아. 로밍 한번 갔다 와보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궁 Q. 아우! 어 근데 이거 씨씨기에 많이 약하네. 암살자 특인가? 어쩔 수 없나 이건? Q. 와, 이게 평타 Q 하나야? 아, 이거 무조건 hotfix 먹겠다 이건. 와, 와, 평, 평. 아, 까비. 어, 뭐야?
생중에 제압되었습니다.
스킬 설명 좀. Q 예리한 표창, W 그림자, E 그림자 배기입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
아이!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그냥 한번 박아보자. 와! <laughs> 몰라, 그냥 박아.
제압,
아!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많이 죽어라. 내가 캐리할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야, 잠깐만, 이게 큐큐가 아니 그냥 감탄밖에 안 나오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나 이거 진짜 제드 나오면은 개바르겠는데? 히드라 때문에 안 그래도 라클 빠른데 더 빠르죠? 벽도 넘을 수 있어요. 집 갈게요. 자, 국민 콤보 알려드리겠습니다. 큐 이 큐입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큐 이 큐.
더블 킬.
나피리 특 끝까지 감. 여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. 야, 나 강아지 너무 많아. 이게 왜 죽어? 라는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아. 아, 그리고 큐 이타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나피리. 이건 못 이기겠지? 제드 보이면 궁 쓰고 바로 해볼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따!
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! 어, 불클 나왔다. 다행이다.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 나는 제드 템트리 똑같이 갈 거니까 일단. 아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.
와, 근데 진짜 딜 미쳤다 그냥. 저 딱 말씀드릴게요. 본캐 나오면 아이디 하나 나피리 원챔 계정으로 하나 키우겠습니다.
I know I'm a flirt sometimes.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. I know I get way too high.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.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. I know when you've had.